안녕하세요. 시연이네 액계방의 시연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 하이염! 네, 오늘은 오랜만에 또 목소리가 있는 영상인데요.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오늘 준비한 것은 요즘에 제가 폭업을 안 하고 영상을 너무 안 올려서 음, 여러분이 어, 좀 싫어하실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무슨 영상이냐? 그러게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다가 저번에 팬 모집했었잖아요. 팬을 다시 한번 모집해보려고 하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가즈팸 모집하고 있고요. 저는 저는 과일이 바뀌었어요. 저는 저는 자몽할 겁니다. 자몽. <laughs> 네, 그리고 여러분이 정해주시면 되고요. 한 가지 더 소식이 있다면 연어분들이 구독자 애칭을 조금 싫어하신다면 제가 연꽃으로 바꿀까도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연꽃이 나는, 연꽃이 난지 연어가 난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리고 <clears throat> 맞구독은 제가 항상 받고 있다고 했는데 지금 조금씩 받고 있어요. 제가 음, 그 채널 들어가서 어떤 영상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 받을지 안 받을지를 확인할게요. 그리고 윰차는 절대 안 해요. 아시겠죠? 저는 윰차는 안 합니다. 실시간은 가짜로, 가상으로 꾸며내서 한 얘기지 저는 진짜 윰차 같은 거 안 해요. 그러면 네, 그래서 네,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영상으로 올리게 되었어요. 네, 여러분 그리고 저 시연이네 액계방 채널도 구독해주시지만 저와 친구가 하는 채널 바로 브이라멘도 많이 구독해주셔야 합니다. 브이라멘도 여러분에게 처음 알려드리는 거가 되겠네요. 진짜 브이라멘 정말 재밌는 영상들 많아요. 그래서 제가 거기에선 진라면, 진라면이니까 시연님 라고 하시지 말고 진라면님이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총 담당은 제가 하고 있고요. 채널은 거의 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거예요. 네, 여러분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시연이었습니다. 공지사항이에요. 오늘 영상은 그럼 안녕.